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곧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옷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 옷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아멘. 아, 지난 한 달여간 이 마가복음을 설교하면서 마가복음이 다른 복음서와는 몇 가지 차이를 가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주 중요한 특징은 제자들이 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끝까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물론 팔 장에서 베드로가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기는 하지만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을 보고도 경배하기보다 예수님에 대해서 이 사람이 대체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잠잠하는가. 이제 예수님 십자가 지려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셔서 성전에서 논쟁 다 하시고 성전 나가시는데도 여전히 성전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예수님에게 주님이라고 부르기보다 선생님 이렇게 불러요. 마가복음이 이렇게 제자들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제시하는 이유는 이 제자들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고 있는 그 실수를 또 우리는 반복하지 않기를 바라고, 그리고 진짜 제자는 어떤 어 뭔가 뭔가 이렇게 통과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간 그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아마 마가복음이 어, 제자에게, 우리 제자된 우리에게 정말 제자라면 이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말하는 결정적인 장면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 이 겟세마네 예수님 붙잡히신 현장일 겁니다. 다른 본문은, 아, 오늘 본문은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로 시작합니다. 지금 이 사건은 겟세마네 동산의 그 메시지와 계속 연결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 동산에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고 깨어 있지 않는 그런 제자의 기, 제자의 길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제자라고 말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기도의 현장에 물론 찾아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러 찾아온 게 아니고 자기의 목적이 있어서 찾아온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도 예수님을 배신하고 팔아먹기 위해서 예수님의 기도의 현장에 찾아온 사람도 있더라는 거죠. 그 사람이 가룟 유다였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을 데리고 가셨지만 그 기도의 장소를 다른 제자들도 알고 있었다라고 요한복음은 가르쳐 주기는 합니다. 그런데 유다가 선택한 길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는 힘 있는 사람들과 함께 왔습니다. 그 사람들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 파송된 무리였습니다. 요세푸스는 이 사람들이 매우 잔인한 사람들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의 사병들이 얼마나 잔인하고 무자비하게 십일조를 걷어갔는지 요세푸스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렇지만 그의 그 역사 기록에 써놓은 거예요. 유다는 그 사람들이 진짜 힘이 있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돈이 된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선택했고 그들과 함께했고 예수님을 팔기 위해 예수님 기도하는 그 현장까지 찾아온 겁니다. 그런데 더 잔인한 점은 마치 자기가 예수님과 매우 친밀한 것처럼 예수님께 겉으로는 입을 맞추었다라는 거예요. 겉으로 보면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너무나 친밀한 인사이지만 그 뒤로는 예수님이 누구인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게 하기 위한 이가 예수다, 그 사람을 잡아라 라고 하는 군호였다라는 거죠. 가장 친밀한 행동이 너무나 모순되고 가식으로 가득 찬 가장 잔인한 입맞춤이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기도의 장소에 돈과 힘을 선택한 사람이 찾아올 때 겉으로는 가장 친밀해 보이는 기도도 하고 예배도 하고 사랑한다라고 고백하지만 예수님을 팔아 나의 이익을 취하는 가장 잔인한 행동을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또 다른 제자의 모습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곁에 서 있는 자 중 또 한 사람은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렸다라고 가르쳐 주는데, 요한복음은 이 사람이 베드로였다라고 가르쳐 줍니다. 베드로는 왜 칼을 들고 있었을까요? 방금 전까지 잠에 취해서 눈도 못 뜨던 이 제자가 왜 갑자기 칼을 빼들었을까요? 예수님과 예루, 예수님께서 어, 예루살렘에서 할 일, 자기가 제자로서 쓰임이 있다면 바로 그런 무력혁명, 칼을 드는 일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더라는 겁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길에 대해 철저하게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세상의 왕처럼 승리하는 것, 무력으로라도 다른 사람을 죽이고서라도 위로 올라서려는 것을, 올라서는 것을 승리라고 생각했다라는 거죠. 그러나 요한복음은 마가복음이 보여주지 않는 또 다른 내용을 가르쳐줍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예수님은 칼이 아니라 십자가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주신 잔이 십자가이기에 칼이 아니라, 승리가 아니라, 다른 사람 위에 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지 내 힘과 능력으로 다른 사람을 짓밟겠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승리하지 않아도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세우려고 하셨다는 겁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내려놓으라고 할 때가 더 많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칼을 들겠다고 하셨다면 우리 중에 살아남을 사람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죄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으로 서시면 우리 중에 살아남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우리 교회의 승리, 그리스도인의 승리는 칼로, 혁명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루어집니다. 말씀보다 칼이 더 쉬워 보이고 훨씬 더 효과적으로 보입니다. 사람들이 다 따라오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제자는 내 칼을 칼집에 넣고 말씀 따라가며 예수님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십자가라고 하는 잔을 마시는 삶이 제자다라고 가르쳐 줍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잡으러 온 무리들의 모순도 지적하십니다. 강도가 아닌데 그들은 강도를 잡듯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예수님을 잡으러 왔습니다.
지난 일주일여를 매일매일 성전에 가셨는데 그때는 잡지 않다가 이제는 잡으러 왔습니다. 왜 이런 모순이 발생했습니까? 사람들은 모순이라고 생각하는데 우리는 이해하지 못한다라고 말하는데 예수님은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많은 부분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어, 고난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길이 거기에 있습니다. 절대 그들이 예수님을 이겼다거나 그들의 계획이 성취되었다거나 그들이 예수님보다 더 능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보면서 혹은 교회의 연약함을 보면서 사탄이 승리했다고 생각하거나 사람들의 비난을 우리도 그대로 받아서 우리도 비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탄이 이기지 않습니다. 세상이 절대 교회를 이기지 못합니다. 세상이 잠, 교회가 잠깐 위축될 수는 있어도 우리 하나님 살아계시기 때문에 교회는 절대 위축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무력하다고 생각할 때도 있지만 우리 하나님은 절대 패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실패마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위축되는 사람들이 아니고 믿음으로 하나님 이루실 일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도전하는 사람들이 제자들이라는 거죠. 저를 생각해 보면 목사로서 정말 많이 실패하는 것 같습니다. 인격적으로도 실패하고 말씀을 따른 일에도 실패하고 사역에도 어려움을 겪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전도하려고 바깥에 나가보지만 한 사람도 못 만나지 못하고 돌아올 때가 더 많습니다. 성경 공부 만들려고 캠퍼스에 서보니까 더 막막합니다. 알겠더라고요. 실패했다고 생각하는데 계속 마음속에서는 이 일이 실패가 아니다라고 하는 음성이 더 많이 들리는 거예요. 그 일이 실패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섰을 때 결국 승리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의지하면서 기도하면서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승리를 바라보면서 내 실패의 현장에 서는 사람들이 제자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그들의 손에 잡히셨습니다. 예수님이 잡히시자 예수님의 수제자들, 예수님의 진심을 알았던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다 도망갔습니다.
멀리서 예수님이 잡히던, 잡히는 모습을 보았던 다른 제자들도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수난을 예고하실 때 그들이 배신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던 예수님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렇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베드로가 제일 먼저 도망간 거고요. 다른 제자들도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장담했던 제자들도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우리의 본심은 언제 증명될까요? 예수님께서 고난의 현장, 내가 손해보는 일로 부르셨을 때 내가 누구인지 증명됩니다. 도망가는가? 그렇지 않은가? 평안할 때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멋있는 기도와 멋있는 신앙 고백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내가 손해봐야 할 때, 손해 정도가 아니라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이러다 다 내 돈 다 잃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이 들 때, 그때 내가 어떤 사람인지 증명됩니다. 제자였는가? 그냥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 중에 한 사람이었는가? 진짜 제자는 멋있게 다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 목숨 부지하자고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벗은 몸으로 줄행랑 치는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본문에서 제자들의 제자의 모습을 결국 예수님의 고난에, 정말 예수님이 고난당하실 그때 자기 홑이불 하나, 어, 겉옷 하나 이렇게 걸치고 있다가 붙잡히니까 부끄러운 줄 모르고 알몸으로 도망간 사람이라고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예수님께서 함께하자. 손해가 날 수도 있지. 그렇지만 함께하자. 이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 일이다. 같이 가자라고 할 때, 아, 난 그거 싫어요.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벗은 몸으로 도망간다 할지라도 나 살고 보자. 그런 사람으로 제자의 모습을 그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발 그러지 말자라는 거죠. 예수님은 어디 계실까요? 어제 음, 새벽 기도 마치고 기도하면서 계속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지금 뭐 하고 계실까? 예수님은 왜 십자가를 지셨을까? 예수님은 성경에 무엇을 이루고자 그 자락한 사람들의 손에 순순히 잡히셨을까? 성경은 딱 하나 가르쳐줘요. 예수님은 이 모든 일이 잃어버린 자녀를 다시 찾기 위해서 죄와 권세에 눌려 악한 영이 이끄는 대로 사는 사람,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잡히고 맞고 찢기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고 가르쳐줍니다. 여러분, 다들 자녀가 있지 않으십니까? 혹시 자녀를 잃어버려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아주 잠깐이지만 아들을 잃어버려 본 적이 있습니다. 가슴이 철렁한 정도가 아니라 온 세상에 그 짧은 시간에 온 세상의 모든 두려운 생각이 한꺼번에 몰려오고 제정신이 아니었고 제가 어디 서 있는지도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몰랐습니다. 눈은 떴지만 정신을 잃고 있었고 소리는 나지 않았지만 정말 엉엉 울고 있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지금 바로 그렇게 잃어버린 아들, 잃어버린 딸 찾으려고 그렇게 울며 울며 헤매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방법이 십자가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 있는지는 알았는데 다시 그 아들을 꺼내오는 방법이 이 십자가밖에 없어서 죄에 노예된 우리를 다시 찾으려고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그 마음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가 무엇 때문에 기도하고 무엇 때문에 교인이 되려고 하십니까? 십자가를 지는 것도 예수님의 일이고 사람을 구원하는 일도 예수님의 일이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일 함께 가자. 나 버리지 말고 이 십자가의 길을 함께 통과하자. 오늘 다시 초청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울고 계신 이 마음, 내 생명을 내놓고라도 잃은 아들, 딸 찾으러 가시는 예수님의 이 마음을 기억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정말 손해보는 자리로 부르실 때라도 괜찮습니다. 저는 제자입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부끄러운 줄 모르고 벗은 몸으로도 줄행랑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 끝까지 따라가는 그 길 걷는 제자의 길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어, 나는 정말 어려울 때 예수님 따르는 사람인가 한번 기도, 기억하시고 기도하고, 그리고 예수님이 계속 하신 말씀은 깨어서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깨어서 어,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기도하며 예수님 부르시는 그 현장까지 함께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 될 수 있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